안녕하세요. 이루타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상대방의 찐 속마음이라는 주제로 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늘 그랬듯 앞에 보이시는 카드 또는 눈길이 가는 스톤 하나 선택해 주시면 번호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카드와 백수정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상대와 장거리 관계이시거나 또는 상대가 한 번씩 1번 분들을 원할 때마다 찾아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에 나와 있는 카드들을 보아 상대는 1번 분들에게 종종 연락을 해오거나 불쑥 찾아오면서 1번 분들과의 관계의 끈을 놓지 않는 모습이에요. 두 분은 과거에 매우 깊고 짙었던 인연을 맺어왔다가 지금은 서로를 조금 멀리하는 상황에 놓여있는 모습, 거리적으로 두 분은 멀리 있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자주 만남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1번 분들과 만남을 하지 않을 때에도 종종 1번 분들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며 1번 분들과의 관계를 놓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는 1번 분들을 만나지 못하는 이러한 긴 시간 동안에는 1번 분들의 SNS나 카카오톡 프로필을 몰래 염탐하기도 하고 또는 1번 분들의 소식을 찾아보는 모습을 하다가도 불쑥 1번 분들을 찾아와서 깊은 애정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1번 분들을 본인의 품 안에 완전히 들어와 주기를 바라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멀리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을 상대는 매우 답답하게 느끼고 미련을 갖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상대 본인의 이러한 감정을 1번 분들에게 그대로 전할 수는 없고 가끔은 냉소적으로 1번 분들에게 선을 긋기도 하는 행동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선을 그어야 1번 분들이 본인에게 와줄 거라는 기대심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1번 분들을 밀어내면서도 1번 분들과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마음을 복합적으로 갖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두 분은 서로에 대해서 서운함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으며 또한 상대가 들쑥날쑥한 모습으로 우리 1번 분들에게 나타나고 연락을 해오는 모습 또한 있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가 안정적이지는 못하지만 상대는 1번 분들에게 찾아올 때만큼은 열정을 쏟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 본인 입장에서는 1번 분들이 본인에게 조금 더 과감하게 어필해 주거나 상황적인 부분들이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상대는 1번 분들이 본인을 밀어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호기심을 가지고 1번 분들에게 더 다가가려고 하는 모습이지만 두 분의 관계가 다소 벽이 있기 때문에 만나고 헤어지고 난 이후에는 서로에 대한 서운함이 쌓여가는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통해 이러한 상대가 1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상대의 더 깊은 찐 속마음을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대는 1번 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다가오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열정적으로 다가가기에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1번 분들에게 명확한 약속을 해주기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1번 분들은 요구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계속해서 갈팡질팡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결정장애를 겪고 있기도 하고 뚜렷한 약속을 하기도 어려운 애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만약 1번 분들 입장에서 상대와 종종 관계를 맺고 불쑥 상대가 찾아온다거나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1번 분들께서 상대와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를 먼저 결정하시고 상대가 다가왔을 때 1번 분들이 그에 맞게 대처를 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 상대는 1번 분들이 받아줄 때마다 계속 다가오려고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1번 분들께서 상대를 완전히 차단하고 밀어내면 상대도 다가오기는 더 어렵겠지만 1번 분들이 상대를 받아주는 방향으로 가시게 된다면 상대는 계속해서 이와 같은 패턴을 유지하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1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와의 관계를 종종 맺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제는 그만 정리할 것인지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먼저 결정을 하시고 상대와의 관계에 대해서 확실한 방향을 잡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며, 상대의 입장은 1번 분들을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 1번 분들께서는 상대와 조금 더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서 방향을 잡아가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말씀드리면서 1번 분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기운만 담아가세요. 감사합니다. 2번 카드와 로즈쿼츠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상대와 만남을 꾸준히 이어오다가 최근 들어 서로에게 소홀해져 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에 나와 있는 카드들을 보아 상대와 2번 분들은 서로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기도 하고 각자의 상황이 바빠짐으로 인해서 두 분의 관계는 가끔씩 만남이 끊어지기도 하고 점점 서로에게 거리가 생겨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는 여러 가지 문제에서 바빠진 상황과 문제들로 인해서 2번 분들에게 집중이 잘 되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이로 인해 상대는 2번 분들과의 만남을 절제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된 상황이 왔을 때 상대는 2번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 입장에서는 본인이 2번 분들에게 신경을 잘 못 쓴다고 하더라도 본인을 이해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려는 모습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본인에게 별 반응이 없거나 항상 받아줄 때마다 상대는 오히려 2번 분들에게 익숙해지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2번 분들이 본인을 이해해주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가 어떻게 하더라도 2번 분들이 상대 본인을 잘 알고 있고 본인의 마음을 이해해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그러한 2번 분들에게 익숙함을 느끼고 이제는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상대 상황이 너무 힘들고 바빠진 모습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러한 상황에서 매여 있는 모습으로 자유롭지 못한 상황 속에서 2번 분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면서도 또 한편으로 기다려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2번 분들에게 일일이 자세한 상황을 말할 수 없고 서로가 대화를 하려고 할 때에는 소통이 잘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대의 상황이 안정이 되고 난 이후에 2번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통해 상대가 우리 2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상대의 더 깊은 찐 속마음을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대는 2번 분들에게 조만간 만남을 제안하거나 연락을 통해 2번 분들과 깊은 감정을 나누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2번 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하는 상대의 모습이 보여지지만 상대 본인이 2번 분들에게 다가갔을 때 서로에 대한 대화가 잘 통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한편으로는 상대의 복잡하고 바쁜 상황을 2번 분들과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하는 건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2번 분들 입장에서 상대와 오랜 시간 만나오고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이번 분들께서 다소 답답하고 힘들다라고 하시더라도 상대가 상황적인 부분들이 안정적일 때까지는 조금은 기다려주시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만약 두 분이 계속 대화가 없고 연락을 하지 못한 채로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두 분은 서로에 대한 거리감이 생길 수가 있고 대화조차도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서로에 대한 소식과 어떤 상황인지 어떤 마음인지 소통 정도는 나누는 것이 필요해 보이고, 상대가 이번 분들에게 다가갔을 때 이번 분들이 상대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명확한 답을 전해보시는 것이 필요해 보이며, 이번 분들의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해 주셔야 상대도 이번 분들의 마음을 인식할 수 있고 이번 분들의 존재를 중요하게 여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들께서는 자신의 존재감을 상대에게 전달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 보일 수 있겠고 환경적인 부분들이 안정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서로가 충분히 이해하고 맞춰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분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기운만 담아가세요. 감사합니다. 3번 카드와 플로라이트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상대와 3번 분들이 서로를 좋아하면서도 가끔씩 관계가 틀어져서 서로에 대한 감정이 부딪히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에 나와 있는 카드들을 보아 상대는 3번 분들에게 매우 열정적으로 관계를 맺어가고 적극적으로 리드했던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만 만남을 해 나가던 과정 속에서 3번 분들과 의견이 부딪히고 서로에 대한 성향이 다름으로 인해 서로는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불편했던 감정이 쌓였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상대는 그때마다 본인의 불편했던 감정을 3번 분들에게 말하지도 못하고 마음속에 조용히 감춰뒀던 감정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3번 분들을 만나면서 좋아하면서도 서운하고 그러면서도 좋아지는 모습이 계속 반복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는 3번 분들이 좋으면서도 서로에 대한 가치관이나 성향이 잘 맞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대가 많이 갈등하는 모습이 있고, 그러면서도 3번 분들과 어떻게 맞추어 가야 하는 건지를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도 다시 잘 지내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가 본인이 생각했던 어떠한 계획이 있고 방향이 있고 또 본인만의 가치관이 있는데 3번 분들과 잘 맞지 않은 부분들, 조율이 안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어떻게 해 나가야 하는 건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3번 분들과 부딪힐 때마다 잘 풀지 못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다소 답답하면서도 3번 분들에 대한 애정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마음이 보여지고 있으며, 상대는 현실적으로 3번 분들과 관계를 긍정적으로 맺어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중간중간 본인의 불편한 감정을 어떻게 풀어야 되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 건지 상대는 혼자서 끙끙 앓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통해 이러한 상대가 우리 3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상대의 찐 속마음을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대는 3번 분들과 애정적인 감정은 잘 통하고 서로를 많이 좋아하고 있다라는 건 잘 알고 있지만, 하지만 서로에 대해서 다소 오해하기도 하고 또 서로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에 의해서 마음적으로 서로를 밀어낼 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모습이에요. 어떻게 보면 상대는 서로를 좋아하지만 서로를 이해하는 부분이 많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마음을 잘 열지 못하고 때로는 벽을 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그러면서도 다시 새롭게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모습이지만 다소 서로를 알기가 어렵다라고 생각 또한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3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와 깊은 관계를 꾸준히 맺어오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고 서로의 자존심을 내세운다라든지 또는 다툼이 종종 발생하는 상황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상대가 3번 분들에게 다 말하지 못하는 부분이 속마음에 있고 또 3번 분들에 대한 서운함이나 상대의 불편한 감정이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3번 분들께서 조금은 마음을 열어주시고 3번 분들이 상대에게 먼저금 대화를 요청하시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불편했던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풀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며 두 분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억눌러 놓은 채 서로가 괜찮은 척 좋게 만나려고 노력하시게 되면은 언젠가는 불편한 감정이 크게 부풀 수가 있기 때문에 두 분은 최대한 서로에 대해서 헤어질 때마다 바로 풀어내시고 마음에 담아두는 것이 없도록 서로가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두 분은 서로에 대한 이해를 넓혀 가시고 소통만 잘 이루어지시게 되더라도 이 관계는 충분히 발전할 수가 있고 안정적으로 만남이 이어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3번 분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기운만 담아가세요. 감사합니다. 5번 카드와 선스톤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상대와 소개팅이나 온라인상으로 만남을 하셨던 주로 연락을 통해 관계를 맺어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에 나와 있는 카드들을 보아 상대는 5번 분들에 대한 첫인상을 매우 좋게 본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5번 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매우 호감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상대는 5번 분들과 소통을 할 때마다 설레이는 감정을 느끼는 모습이 있고 그러면서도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도 있기 때문에 5번 분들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싶고 더 가까이 지내고 싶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는 5번 분들을 빠르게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5번 분들과 더 자주 관계를 맺고 소통을 하면서 서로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상대는 즉흥적이고 마음이 급한 모습으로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상대는 5번 분들을 더 가까이서 만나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으며 5번 분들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싶고 호감이 커져가고 있는 모습이지만 즉흥적인 모습 또한 있기 때문에 상대는 순간순간마다 5번 분들에게 마음이 커졌다가도 다시금 무심해지기도 하는 큰 기복을 타고 있는 상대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상대는 5번 분들과 만남이나 소통을 할 때에는 매우 깊게 집중을 하기도 하고 5번 분들만을 바라보고 있다가 또 돌아서면 5번 분들에 대한 감정이 조금 누그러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감정 기복을 타고 있는 모습이지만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 또한 보여지고 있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모습, 두 분은 어느 정도 서로에 대한 호감적인 표현이 오고 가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두 분의 관계의 발전은 빠르게 되어가고 있는 모습으로 5번 분들이 먼저금 다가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대가 빠르게 표현하고 움직이는 모습이 있어서 두 분의 관계는 단기간 안에 빠른 속도로 진전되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상대가 5번 분들에게 너무 즉흥적으로 다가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두 분은 다소 서로에 대해서 막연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겠고 서로에 대해서 추측만 해 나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5번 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만큼 서로가 부딪히게 될 때에는 조금은 5번 분들에게 실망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통해 이러한 상대가 5번 분들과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인지 상대의 더 깊은 찐 속마음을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5번 분들에게 뜨거운 감정을 느끼고 있고 관계를 조금 더 발전하고자 하는 계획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져서 현재 상대의 본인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면서 5번 분들에게 다가갈 생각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상대 본인만의 기준이 뚜렷한 모습이 보여지고 또 자신이 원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분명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상대는 5번 분들과 하나씩 맞춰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5번 분들이 상대에게 잘 맞는 사람인지를 다소 약간의 간을 보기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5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와 이제 관계를 맺기 시작하셨거나 혹은 서로에 대해서 호감을 나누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일단 지금으로서는 속도를 빠르게 내려고 하시기보다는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은근한 감정이 오고 갈 수 있도록 조금은 중재된 상태에서 서로에게 다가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며 상대가 급하게 다가가고 금방 감정에 빠지다가 또 다시금 싫증이 날 수 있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5번 분들께서는 상대와 인간적인 신뢰부터 하나씩 쌓아가시면서 서로가 공감대를 충분히 쌓아가게 되신다면 상대는 5번 분들에 대한 감정이 다소 기복이 있더라도 금방 마음을 잡고 5번 분들에게 집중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서로에게 너무 빠른 속도로 관계 발전을 하시기보다는 조금은 천천히 서로에게 다가가는 것이 안정적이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5번 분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기운만 담아가세요. 감사합니다.